저는 이렇게 기도문을 적어봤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으로 부족한 종을 품으시고 인도하신 나의 하나님, 먼저 2015년을 다짐하기에 앞서 지난 2014년 부족한 종을 인도하시고 믿음의 길을 바라보며 나아가도록 도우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2015년에도 주님을 사랑하며 말씀의 능력을 힘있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2015년 부족한 종에게 주신 말씀 야고보서 4장 8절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아멘. 2015년도 한 해를 하루하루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원합니다. 2015년도에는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10가정의 태신자를 품게 하시고 그 중에 5가정을 주님께로 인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꾸준히 통독하게 하여 주시고 일주일에 한 번씩 가정예배를 쌓게 하시고 세례 모임을 기도로 인도하여 더 많은 믿음의 가정들이 열매 맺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2015년도에는 꼭 선교지를 방문할 기회를 주시길 원합니다. 또한 새로운 배움의 기회를 허락하셔서 주님 앞에 새롭게 쓰임받길 원합니다. 비전을 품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비전을 향하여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웃을 향한 사랑과 아름다운 나눔을 실천하게 하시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